요즘엔 평정을 잘하는 것 같아요.
바로 하겠습니다. 네. 예. 아, 뒤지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한 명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키드큰 제끼고 디스전까지 왔는데 상대가 임팩트가 백만 제족이 깨지겠구만. 부질없다. 다와이 가위바위보. 발예순 헤이. 소리에 난 다시 잠깨. 애고 쿠폰 컨셉 근데 이름은 또 가오가이. 아니 뭐라 이완용인가? 이완용? 한국말을 끝까지 듣자.
이완용, 이완용. 매국노.
허니 슬로우 회사에 들어가 슬로우와 함께 만들어 슬로우와 함께 왜 이래 시끄러운 것이 알려좀 주쇼. 베스킨라빈 31 베스킨라빈 31 그냥 바람과 함께 사라져주세요. 에이, 억울한 덕화연 덕화연 또 몸보가 결혼 정부 회사 지금 당장 연락을 주세요. 네 노래처럼 덤덤더럼덤 그런 나는 네 앞에서 딱딱딱딱. 가위바위보 가와이에서 하나 빼기는 가와기 가위바위보 가와이에서 하나 빼기는 가오가이. Let's go. 소리에 난 다시 잠깨. 헤이 쫄았네.
잘 놀려.
풋 내세요. 헤이, 애국 쿠폰 컨셉 근데 이름은 또 가오가이. 아니 뭐로 이완용인가? 이완용? 한국말은 끝까지 듣자. 자, one 따, two 따, three 따, four, four 따, three 따, two 따, one 딱딱딱 따라딱딱 톡. 예. 가오가이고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만 31살 사망. 일동.